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신 과학기술 혁신을 활용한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녹색 수소와 AI 기반 혈액 검사 기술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녹색 수소 혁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새로운 촉매 기술이 개발되어 물을 통해 더 효율적으로 녹색 수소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촉매는 물 분자의 분해를 촉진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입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재생 에너지 시장에서 큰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어떻게 투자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다음은 관련 이티에프와 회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재생 에너 ETF, iShares Global Clean Energy ETF ICLN. 이 이티에프는 전 세계의 청정 에너지 관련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Invesco WilderHill Clean Energy ETF PBW 다양한 재생 에너지 기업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기술 혁신 기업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녹색 수소 관련 기업 Plug Power Inc. PLUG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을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기업입니다. Ballard Power Systems BLDP 연료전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선도 기업으로 다양한 산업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I 기반 혈액 검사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AI 기반 혈액 검사는 파킨슨병을 증상이 나타나기 최대 칠 년 전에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조기 진단을 통해 환자가 더 효과적인 초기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기술을 투자에 활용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다음은 관련 이티에프와 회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헬스케어 ETF, Health Care Select Sector SPDR Fund XLV 헬스케어 산업 전반에 걸쳐 투자를 분산시킬 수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iShares U S Healthcare ETF IYH 미국 헬스케어 섹터의 다양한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AI 및 바이오테크 기업 Illumina Inc. ILMN 유전자 분석 및 진단을 위한 기술을 개발하는 바이오테크 기업입니다. Intuitive Surgical 아이에스알지 로봇 수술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AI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의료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녹색 수소와 AI 기반 혈액 검사 기술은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투자 기회로서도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최신 기술을 잘 활용하여 성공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투자 정보와 기술 혁신 소식을 받아보세요.